안녕하십니까. 세상 모든 할인정보를 알려주는 할인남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세븐일레븐이 국내 최초로 선보이는 저칼로리 생맥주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세븐일레븐이 헬시 드링킹족을 겨냥해 저칼로리 생맥주 생라이트 비어를 7월 9일부터 출시합니다. 기존 생드래프트 비어보다 무려 칼로리를 45 낮췄고 제로 슈가까지 구현했습니다. 독일과 미국산 프리미엄 홉을 사용해 청량감은 그대로, 맛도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알코올 도수는 3.8도로 부담 없이 즐기기에 딱 좋습니다. 맥주를 마시고 싶지만 체중이나 건강이 걱정되셨던 분들에게 완벽한 대안이 될 것 같습니다. 출시 기념으로 생맥주 3종을 4캔에 13,000원, 무려 35% 할인된 가격에 하이네켄, 크러쉬 등 국내외 맥주 36종도 기본 20 할인에 제휴카드 할인 퍼센트까지 추가되는데요. 여기에 매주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무알콜 맥주 6종도 최대 50 할인된다고 하니 이번 여름 헬시하게 맥주 한번 즐겨보시는 건 어떨지를 추천드리며 이상 할인남이었습니다.